키워드를 공개합니다.
어, 좋아, 좋아.
야, 여러분들 추측해 보시기 바랍니다.
재밌겠다. 퀴즈, 퀴즈.
자, 첫 번째 선수. 이 선수와 관련된 키워드 오픈해 주세요. 나는 의성군 다비드다. 나와 주십시오.
오.
와, 잘생겼다.
자, 첫 번째 선수가 등장했습니다. 의성군 다비드. 자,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야, 벗는 거야? 야.
오!
와. 어, 몸 좋다.
와.
와. 와. 야, 몸짱이다 진짜.
안녕하십니까. 저는 의성군청 씨름단에 속해 있는 씨름선수 박정우라고 합니다.
아, 야.
아, 몸 좋다.
진짜 멋있다.
야, 이거 뭐 내가 볼 때 태환이 이상인데. 오.
합격입니다. 합격입니다.
아, 야. 야, 뭘 보지도 않고 합격이야.
네? 아, 저희 어쩌다 에프씨는 저런 몸이 필요합니다. 합격입니다.
벌써, 아, 벌써 누르셨어요. 아니, 꺼주세요. 아직 읽다가 제가 최종적으로 눌러주세요 하면 그때 누르세요.
아, 와, 근데 몸이 진짜 좋다. 와, 장난 아니다.
모래판의 다비드라는 별명은 누가 지어주셨습니까?
저희 팬분들이 제, 저희가 제가 몸이 좀 좋다고 지어주신
예, 예.
아, 다비드 상이네, 조각상.
네,
그렇죠? 네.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씨름 선수하고 많이 다르네요.
예. 저희가 이제 어, 시즌 원 때
우리 만기 형인데.
만기 형이요?
이만기 선수 보고
뭐 만기 형도 잘하셨지만 대단하신 분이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혹시 그 웨이트 트레이닝을 해서 몸을 만드시는 거예요? 아니면 태어날 때부터 약간 이제 근육질의 몸?
아, 전 태어날 때부터 좀 초등학교 때 이후로 복근이 없어진 적이 없어요. 그 웨이트 복근 운동을 따로 안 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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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약간 허세가 있다.
확인이 안 되잖아.
아니 있어요.
아니 아니
좋아.
네, 이런 거 좋아요.
복근 운동 안 해도 복근 있는 선수들 있잖아요. 왜 그런 선수들. 약간 체형이 그런 체형인데.
좋아, 좋아. 일단 확인 안 되는 걸 배틀출하는 저런 용기 좋아요.
저 용기. 아,
어이, 눌렀네. 눌렀네. 눌렀네.
벌써 눌렀어.
근데 웨이트 트레이닝도 매일매일 합니다.
웨이트 트레이닝도 매일매일 합니다.
축구가 몸싸움이 많거든요.
저 추우면 다시 입으셔도 되는데 자꾸 이렇게 그런 액션들이 아니, 춥다고 계속 이러잖아.
괜찮다는데 왜 그래?
추위 약하신가? 저희 겨울에도 축구해야 되거든요. 야외 나가서.
예.
춥지, 춥지 않으시죠?
아, 전혀 안 춥습니다.
전혀 안 춥습니다.
아니, 왜냐면 여기서 봐도 닭살이 지금 보이는데.
갑자기 주워 입으면 좀 약해 보일까 봐 안 입은 것 같은데.
입어요.
아, 살짝 닭살 돋는데.
어, 아, 추위를 좀 타시네요.
이게 몸만 좋지 추위에 좀 약하네.
예.
약하구나.
지방이 없어.
근데 사실은 그 저희 시즌 원 때 그 이제 이만기 선배님이 저희와 함께 축구하셨었는데 한라급, 백두급 뭐 하셨기 때문에 달리는 데 있어서 조금 어려움도 있으셨거든요.
네. 네.
아, 그렇지.
일단 씨름은 네 체급으로 나눠지고요. 태백, 금강, 한라, 백두 이렇게 있는데 산이 이제 높은 순서대로 갑니다.
어허.
저는 이제 제일 낮은 팔십 킬로그램급, 마이너스 팔십 킬로그램급 태백급이고요.
그러면 뭐 백 미터는 한 몇 초의 주파를?
빨리 못 뛸 것 같은데.
한 십이 초대 정도는 뛰었어요.
빠르다, 빠르다.
십이 초대요?
네.
진짜로 빠르다.
씨름 선수들 빠르대.
그래요? 아까 이동국 코치님이랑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본인 현역 때 십이 초 끊었다고.
네, 제가 단거리는 좀 빠른 편입니다.
빨라, 빨라.
아.
뭐 근데 개인적으로 그 만기 선배님하고도 같이 해봤지만 씨름 특성상 이 지구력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 네.
아, 맞아. 일 분 동안 싸우니까.
그치, 이게 근육 형성이 좀 다를, 다를 수 있으니까.
근육 자체가 달리는 근육이 아니고 힘을 쓰는 근육이기 때문에 저는 약간 좀 우려스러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네.
어, 근데 이제 음, 저희는 밑에 급이다 보니까 이제 산을 뛴다든지 이런 훈련을 기본적으로 하루에 한 번씩은 하거든요.
음.
씨름 선수는 둔하다, 그리고 씨름 선수는 항상 살찌고 느리다, 이런 이미지를 제가 깨부수고 싶어요.
예, 스트라이크로서 골을 넣었다. 뭐 세레머니 같은 거 뭐 어떻게 잠깐 볼 수 있을까요?
네.
중요해요.
예.
세레머니요?
네.
예, 뭐
근데 솔직히 세레머니는 아시다시피 즉흥적으로 그냥 흥에 의해서 딱 나오는
아, 맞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거기 때문에.
아, 골을, 골을 많이 넣어봤어.
그러면 그러면 저, 우리 저희가 박수를 한번 계속 쳐주죠. 크게 골 넣은 것처럼.
어.
골 한번 해주세요.
네네네.
예,
자, 박정우! 박정우 달려가면서 박정우 슛! 박정우 달려가면서 박정우 슛!
아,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아, 좋은데?
어, 유연하다, 유연하다.
예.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용기거든요.
예.
예, 이 많은 사람들
어,
그렇죠, 그렇죠.
앞에서 이 떨리는 오디션장에서도 시키니까 저렇게 한다는 거.
괜찮네.
스타성.
저거 자체도 용기고 스타성을 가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빼지 않는 거에 아, 저희는 뭐 진짜 아, 좋아요.
네. 시키면 합니다. 네.
우리 저 박정우 선수의 장점이 이제 중심 잡는 거.
네.
예, 그리고 하체 근력하고 배의 코어가 또 남다르다고 하거든요.
아, 어마어마하죠.
음.
예. 평소에 어, 어떻게 훈련하시는지 궁금합니다.
평소에 이제 하체 근력 강화를 위해서 모래사장에서 상대를 이렇게 목말 태우고 이렇게 뜁니다. 이렇게.
아.
아, 죽겠다.
대박이다.
무지개 거인 아니에요?
그럼 종아리랑 여기 앞 근육이 엄청 많이 움직이죠.
아.
아.
지금 여기서 태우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이 중에 안정환 감독.
저 안정환 감독님이.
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저보다는 체력, 아니 저기 저기 몸무게가 더 나가는 분이 하는 게 낫죠.
숨을 가까이서 느껴봐라.
안정환 감독을 목마 태우고 싶은 이유가 있어요?
제 영웅이니까.
영웅이니까.
제가 한번 태워드리고 싶어서.
야, 저렇게까지 얘기하는데.
에.
아, 한번 내려가세요. 아.
야, 나의 히어로.
아니, 제 목마를 타, 태, 아 그거는 상관없는데.
예, 영웅이라잖아요. 아, 예, 예.
어, 위험한 거 싫어하시는데.
아유.
위험한 거 싫어하시는데.
사실 이거 메고 하는 거는 뭐 그렇게 저기
불안한 거 싫어하죠.
예, 예. 아, 저, 예.
아, 예, 예.
아우, 좋네. 예?
그럼 제가 이렇게 한 바퀴 뛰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아니, 안 뛰셔도 돼요. 왜냐면 안 뛰.
아, 안 다칩니다. 해보셨어요?
아니, 지금 저가 아니.
자, 목마를 태우고, 목말 태우고 런닝.
아, 제가, 아니, 자, 잠깐만요. 제가 오늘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오전에도 한식집 앞에서 가마 탔다가 넘어졌었거든요.
정환이 형 높은 거 되게 싫어요.
아, 저는 절대 안 넘어지게 딱 잡아주세요.
아, 예.
어,
아, 믿고 타야죠. 믿고 타야지.
아, 여기서 넘어지면 진짜 재밌겠다.
가마보다 더 안전합니다.
아니 이거 제가
자, 박정우, 예.
하나, 둘, 셋.
오! 자, 박정우, 예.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셋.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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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오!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대박이다.
야!
야, 신기한 그림이다.
잠깐만.
야! 야!
아, 대박이다.
잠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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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무서워.
됐어.
야, 어.
어, 어, 잠깐, 잠깐, 내릴게요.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어, 무서워하시는데? 무서워하신 것 같은데.
아, 이 그림.
야.
이 그림. 아, 아 이거 이거네.
안 감독 표정 봤어요? 안 감독 표정.
아니, 괜찮아요. 아예, 고생했습니다.
야, 이거 괜찮네.
약간 놀랐어. 약간 놀랐어.
아니, 아니. 아니, 저쪽 저쪽 도는데 저걸 박을 것 같더라고, <laughs> 저쪽에.
안 감독 놀래가지고.
너무 놀랐어. 야.
야, 이렇게 전력 질주할 줄 몰랐습니다.
어, 하체가 참 좋아요. 지금 숨, 숨 괜찮아요?
어? 지쳤어?
아, 지금 벌써 지친 거 아니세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야, 숨을 쉬어.
축구에서도 역시 저 몸싸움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쩌다 에프씨 선수단 전원과 대결 한번 저희가 주선해 봅니다. 가능하시겠습니까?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
안 되는데, 이건 안 되는데.
아, 아니 우리
우리가 몇 명인데? 우리 여, 여섯 명인데.
동시 형도 있잖아요.
아, 그래요. 김동현도 있고 윤동식도 있습니다. 가능하시겠습니까?
충분히 가능하죠.
오.
뭐야?
아, 일 등 할 수 있다.
야, 저런 열정, 의욕.
오, 자신감 좋아.
보여줘요.
동현이가 거의 백 킬로그램 가까이 나가요. 백 킬로그램면 지금 한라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죠?
체급 차이가 있구나.
두 체급 차이 나는 건데요.
대결하겠습니다. 자, 두 분. 지는 거 이기는 거 떠나서 십 초만 버티면 김동현이 이기는 겁니다. 자, 삿바들 잡아주시고요. 십 초가 지나면 제가 호루라기 부를 거예요.
어허.
화이팅 화이팅.
동현이 화이팅 화이팅.
야, 야, 이 내가 긴장된다 이거.
김동현은 편하게 잡아도 됩니다.
아, 이거 잡으셔야 돼요.
안 잡아도 되잖아요.
아, 안 잡아도 돼요.
제가 버티기 작전이에요.
어, 쟤는 안 넘어져, 잘.
자, 좋아요.
동현이 형 보여줘.
십, 구, 팔, 십, 구, 팔, 칠, 육.
어?
어, 손, 손, 손.
야, 야, 손 닿으면 끝이야.
아, 예.
손담 아웃이에요?
아, 여기 그렇죠.
야, 손담, 야,
씨름은 손 닿으면 아웃이야.
아, 몰랐어, 아, 몰랐어.
몰랐어, 몰랐어, 몰랐어.
쟤 봐라, 쟤. 아. 씨름은 다 하면 끝이야, 손 닿으면.
자, 격투기 김동현과 자, 십 초 버티기입니다. 자, 십, 십, 팔, 칠, 육,
와, 이거 넘어갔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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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손담, 손담 아웃인가?
났잖아.
와. 와. 방금 봤어?
아.
두 다리 다 거는 거?
그러니까. 진짜.
우와.
와, 이거 넘어갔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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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손담, 손담 아웃인가?
손 닿았어요.
아, 손담 아웃이에요?
예, 그러니까.
지금 한번 여쭤봅니다. 숨 찹니까?
아, 숨 안 차는데?
어, 숨 안 차요?
희한하네.
숨 안 헐떡거리고 있었는데.
진짜.
아니 지금 전 국민이 다 숨찬 걸로 알고 있는데.
붙어 있는데 흥! 흥! 이런 소리 몇 번 내시던데 숨 차셔가지고.
좋습니다. 자, 김동현 씨 자리.
잘한다. 어, 잘한다.
잘한다.
음.
태백 장사까지 오르신 분이 왜 어쩌다 에프씨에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되는지.
아. 씨름이라는 종목을 택하기 전에 제가 사실은 어, 축구 선수를 초등학교 때 했었습니다.
오, 아.
제가 이제 뭉쳐찬다를 되게 진짜 한 편도 안 빠져보고 다 봤거든요, 제가. 음. 지금은 이 어쩔 수 없이 축구 선수 길로 못 가지만은 그래도 뭉쳐찬다에 들어와서 그 축구 선수의 꿈을 그래 조금이나마 이제 팀에 속해서 좀 같이 공도 차고 이제 포지션도 부여받고 제 유니폼도 입고 약간 이런 그 진짜 축구 선수의 삶을 조금이라도 한번 느껴보고 싶은 음. 마음이 좀 많이 큽니다.
아, 이게 씨름은 좀 유니폼이 없으니까.
자, 그러면 축구 능력 테스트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특기가 뭐 어떤 게 주특기예요?
저는 이제 돌파하고 슈팅, 네, 무회전 슛 이런 거 잘합니다.
어, 무회전 슛. 오. 그러면 우리 형택 어, 씨하고 일 대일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는 그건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네.
우리 형택이가 저 중앙 수비수니까요.
아, 이거 아, 또 형택이 형 또 돌파는 없는 남자인데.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봐주지 마세요.
어? 형, 돌파는 없는 남자를 보여줘.
나를 못 뚫을 텐데.
좀만 뒤로 가주십시오.
나 뚫을 수 있으면. 오케이.
볼 소유를 하세요. 안 뺏기고.
어, 야.
잘한다, 잘한다.
볼을 다룰 줄 아네.
오, 야.
오, 잘하는데? 오, 잘한다. 아, 근데 잘한다.
자, 계속 체크하고 있습니다.
오.
와, 요거는 반박자 빠르게.
어. 오. Nice.
오. 오.
Nice, nice, nice.
오, 야.
발에 딱 붙네, 공이.
볼 리프팅을 좀 더 볼 수 있을까요?
아, 예.
네.
음. 리프팅 엄청 잘할 것 같아요.
자, 저희가
응, 진짜 리프팅 잘할 것 같아요.
뭐 신체 다 사용하셔도 돼요.
음.
뭐 오래 할 수 있는 한 한번 리프팅을 해보세요.
도전하겠습니다.
아니 도전이 아니라 그냥 아니 도전이 아니라 그냥 편하게 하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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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오. 달라, 달라.
오호.
오, 안정적이다.
오, 오, 잘하네. 오.
오, 잘한다.
오, 잘하네. 오.
어, 예, 예.
어.
허벅지하고 발을 잘 쓰네.
허벅지는 더 많이 쓰네.
어, 허벅지가 안정적이에요.
오, 잘한다.
어, 나이스.
오, 잘한다, 잘해.
헤딩도, 헤딩, 헤딩도, 헤딩도.
예. 아, 야. 아, 야. 어, 머리로.
야.
오!
기본적으로 잘하네.
너무 잘하는 거다.
기본적으로 잘하네.
오! 오! 야, 박정우. 예, 예, 야, 괜찮은데요. 괜찮습니다. 자, 이제 박정우 선수에 대한 투표의 시간입니다. 최소한 세 개 이상은 들어와야 이 차 오디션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전 네 개 다 받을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음, 아, 괜찮아.
운동신경이 엄청 좋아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과연 박정우 선수는 심사위원들로부터 몇 골이나 받을지. 자, 심사위원단 네 분. 네 분 중에 세 분 이상 받아야 이 차 오디션 진출합니다.
아, 진짜 떨리겠다. 떨리겠어요. 예.
자, 심사위원단 네 분. 마음에 결정하시고 버튼을 눌러주세요. 박정우 선수에 대한 평가입니다. 박정우 눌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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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 일. 삼, 이, 일. 투표 종료합니다. 오? 투표 종료합니다.
아,
아, 네네. 자, 세 표 나왔습니다. 아, 네네. 자, 세 표 나왔습니다. 아, 네네.
뭐야?
자, 세 표 나왔습니다. 삼, 이, 일. 투표 종료합니다.
아, 아,
아, 네네. 일단은 저 안정환 감독에게 골을 안 주셨는데요.
네.
예, 뭐 이유가 좀 있었습니까?
일단 가장 제가 우려되는 거는 지금 현역 선수기 때문에 뭐 구단에서 배려 차원에서 이렇게 했다고 하지만은 나중에 결과가 안 좋았을 때는 피해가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우려가 됐고요.
팀에서 일단은 박정우 선수의 가입 의지를 어, 응원해주고 있는 상황은 맞죠?
네. 네, 네, 네. 감독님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셨고 나가서 네, 네.
아, 그래요? 아, 그럼 다행입니다. 예, 좋습니다. 안정환 감독에게는 표를 받지 못했습니다만 네 분 중에 세 분의 표를 받아서 박정우 선수는 이 차 오디션 진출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차 오디션 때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차 오디션 때 뵐게요.
또 만나겠네.
예.